어? 분위기 좀 어때요, 여기?
분위기 아주 좋죠. 아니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아름다운 걸 제천시뿐만 아니라 우리 전국 어디에서 이런 걸 볼 수 있겠어요.
음, 좋아요.
예, 많이들 찾아주세요.
어.
Take a holiday.
선생님 저기 저
Fly a kite on the beach.
코로나 저 바이러스 때문에 조금 그 의사 선생님이 저 가르쳐 계시는.
Maybe swim in the sea.
네.
Doesn't matter to me.
진짜 대단하네요. 간호사 이 목 입은 거. 코로나 시대. 대단한 한방으로 치료가 되는 거예요. 아이디어. 건 다 해줄 수 있어. <laughs> 아, 원하는 걸 말해.
벌써 너무 많이 아, 있구나. <laughs> 야, 있어. 예. 굉장히, 굉장히 좋다, 그지? 너무 창의적이다.
이 산도 아주 물렁물렁한 게 아니라 아주 단단하게 아주 다져가면서 아주 만드셨어요.
너와집이 뭐, 너와집이 뭐야?
소나무 껍질도 붙였어요.
아, 잘했어요.
너와집을 동네.
음.
어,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구마 좀 남았어요? <laughs>
몰라.
저렇게 표현한 건데 저게 출렁다리래.
없어.
<laughs>
이런 거 좀 더 입고 다녀야 되는데.
제천에 오신 지 서울에 살다가 제천에 오신 지 한 10년 정도 되셨대요.
그래.
네, 30년 만에 관람에서 처음 봤다고.
음.
먹을 고구마 캐요.
글쎄요.
하루 밥값이 얼마예요?
한 박스 23,000원.
시장님 여기 셀프 한번 찍어주세요.
네?
자, 셀프.
팔아주세요.
이렇게, 아, 친한 척, 친한 척. <laughs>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저기서.
이거 말씀 엊그저께.
하나, 둘, 셋. 시장님하고 친하잖아요.
네.
네.
우리 더 친해.
아유, 우리 더 친하죠.
네.
같이 친한 척, 친한 척. 자, 하나, 둘, 셋. 네. <laughs> 우리 친해야 되죠.
시장님하고 하나 찍어줘.
아, 그럴까요?
나랑 찍으니까 혼나.
왜?
맞아, 맞아, 이렇게.
왜 혼나?
이 집사람한테 김장
지역구니까.
자, 하나, 둘, 셋.
싸가지고 있어.
아주 분위기 좋습니다. 네.
화이팅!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진짜 잘 갔어요.
응?
아, 그래.
아까 전화했잖아, 오라고.
얼마나
심심만 하고서 아직도 안 왔다고.
이거는 작품이네요. 이 강아지, 코끼리, 원숭이.
네. 아니, 이 한평정.
많아서.
한 집?
어, 한 끼 한 끼는 충분해.
한 끼? 한 끼 먹을 수 있. 한 집 충분하지.
친환경 상추.
응.
예?
요즘 막 번개치고 이런 거에 비해서는.
쌈장도 갖다 놓지 그랬어요.
응.
오른쪽이 용두산에.
조선 중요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다.
조선전이고.
여기가 대나무가 되게 유명해요.
어? 조선 중요 의림지래.
네, 시민
예.
시대의 의림지를 이렇게 복원을 해서 미니어처로 만든
완전 의림지.
대단하죠.
이게 잘했죠?
기가 막혀. 굉장히 잘했네.
삼한시대 이거 활용해가지고 이게 손수 다 했어.
저 있고
김진우 평수.
응. 시민참여단.
최고 잘했다.
내가 볼 때 의미가 있어. 그리고요, 시장님, 요거 한번 돌아보세요.
이거 하나하나 다 심어놓은.
예.
어떤가?
아,
의미를 다 담아서 이렇게.
어.
응. 그죠? 뒤에도. 예.
야, 이건 뭐, 대단한데?
예. 이거 보세요.
응.
이만큼 정성을 다해서
이건 어디요?
여성 친화도시 시민참여단.
이거 어느 분이 하셨지?
대단하네. 우선 아이디어가 엄청 좋네.
아이디어가 여기 용두산. 용두산에서 까치산, 의림지
저기로 청년딸. <laughs>
청년들. <laughs>
여기 용주폭포 있어요. 용추폭포.
어디?
용추폭포 여기 있어요.
의림지 소나무.
아,
이거 대단한데요?
저녁에는 이제 물길이 다 불빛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불이 다 들어와요.
저녁에 또 와야 되겠다.
이건 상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용추폭포가 있는 사람은.
오늘 저녁에는 여기가 공연도 있으니까
네네.
네, 맞아.
저녁에 다시 와야 되겠네.
저녁에 보면 더 이뻐요.
저녁에도 분위기 좋습니다.
아.
서울에서.
아, 예. 서울도 이런 거 잘 안 하죠?
아니요, 저는 동대문구 주민인데 여기 청풍 유스호스텔 그게 동대문구 주민은 또 할인이
아, 아,
아, 예.
있어서 왔다가 그 청풍호반 그
요즘 제천이
예, 예.
케이블카랑
하고,
네.
너무너무 좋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홍보 좀 많이 하려고
예.
네네.
저도 동대문구에서 통장을 한 10년 했어요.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하여간에 유람선도 좋고 특히 케이블카 아주 좋아요.
<laughs>
그 조망이, 예.
네네네.
그 구글 평점이 그 우리나라 케이블카 11개 있는데
아름다운 추억.
예, 예.
가장 핫한 데가 통영이었어요.
아,
근데 통영이 한 33.8 되고요.
예,
제천 케이블카가 4.2예요.
예. 아, 저는 송도, 저기 부산 송도 케이블카 좋다고 했는데 뭐 못지않고 하여간에 그 위에 올라가니까 막 반전이 일어나는데 예, 반전.
구글 평점이. view가 반전, 원래 반전에, 예. <laughs>
아주 좋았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뭐 구청에서 나오셨나 봐요.
우리 시장님이세요.
우리 시장님입니다.
시장님.
졸지, 졸지.
아, 제가 그 말씀을 안 드렸구나.
시장님하고 인터뷰를 하네요.
시장님 말씀을 안 드렸네.
동대문구랑 우리랑 자매결연 돼
밤에.
아, 예.
있어서.
제가 유동열 구청장님 초일 때부터 예, 통장을 한
아, 네, 그러시구나.
근데 우리 선생님 목소리가 아주 좋으세요.
10년 하고 예, 전 강사입니다.
목소리.
사실은.
아, 글쎄요. 목소리가 워낙 좋으세요.
아, 어쩐지.
예, 주민자치센터 이런 데.
요즘 제천을 많이 보고 계시대요.
예.
네.
좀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무슨 어떤 종목 강의하세요?
또,
아, 맞춰보세요.
아,
오늘의 퀴즈.
English?
영어 아닐까요, 혹시?
아니, 예, 오늘의 퀴즈. 뭐 제 몸매를 본다든지, 뭐, 이게
아, 우리 저분이, 아, 에어로빅.
에어로빅,
한
아, 라인
요가,
단계 더, 한
댄스 뭐.
요가.
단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요가,
필라테스, 필라테스,
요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필라테스, 필라테스.
필라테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라인 댄스.
더 업그레이드.
뭐가 있지?
라인 댄스까지 무슨 댄스?
지속 가능 같은.
예.
잘했어요.
네. 저희 다 손으로 다 만든 겁니다.
예, 시장님 수고하세요.
네네네, 가세요.
안녕히
네.
감사합니다.
계세요.
우와, 대단하네요.
불 들어와요?
네.
밤에 들어와요.
밤에 너무 예쁘게 들어와요.
밤에 너무 예뻐요.
그, 지속 가능해서 작품을 두 개 냈네요.
아니, 이것만 하나.
이거 하나.
네. 저희 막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어제 보니까 좋아요가 많던데.
네.
최고만 하지.
아, 워낙 팔로워가 원래 많아.
<laughs> 감사합니다.
저기 어두운 곳 다 들고.
아주 뭐 수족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이게 고기, 예, 예, 붕어를 이거 장평천에서 잡아다가, 예, 친환경으로 다 집어넣은 거예요.
이 안에 붕어도 있네. 야, 친환경. 아유, 장평천에 이래 많이, 이 깨끗하네, 이게 아주 고기가.
아, 고기가, 예, 고기도 깨끗하고, 거기에 지금 보니까, 요번에 고기 잡으면서 보니까, 모래무지 이런 것들이 2급수 이상에서 사는 고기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친환경 고기들이.
여기 이제, 여기 제천 지역에 이제 바다가 없다 보니까, 이런 걸 이제 상상해서 이제 좀 해본 거거든요.
응, 이건
연출한 거거든요.
손상어 같은데, 청풍호 손상어 비슷하게.
예. <laughs> 그래갖고 일부러 저런 것도 좀 넣어보고.
응. 아주 좋은 작품입니다.
이게 다 붕어예요, 붕어.
예.
고기가 깨끗하죠?
글쎄 말이야.
아주 지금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영서동 새마을 작품. 음.
글자가 다 보이게. 이렇게 이쪽으로.